안녕하세요. 초등교사 안쌤입니다. 주말에 급하게 말씀드릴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속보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월요일날 제가 AI 디지털 교과서가 취소될 분위기에 놓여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회 법사위에서 이 디지털 교과서를 교과서의 지위가 아니라 교육자료로 격하시키는 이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을 발의했다고 했는데, 지난 26일 날 이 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즉, <laughs> 내년부터 시행하기로 했던 AI 디지털 교과서는 더 이상 교과서로서의 의무성을 지니지 못한다는 <laughs> 뜻입니다. 좀 기사 내용을 자세히 보면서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은 교과용 도서의 정의와 범위를 법률에서 직접 규정하고 교과서의 범위를 도서, 책, 그리고 전자책으로만 제한했다. 특히 교육부가 내년 3월 3, 4학년에 수학, 영어에 도입하려는 교과서, 이것을 교과서가 아닌 교육자료로 규정을 했다고 했습니다. 교과서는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채택해야 되지만 교육자료는 학교 재량으로 채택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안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AI 디지털 교과서를 교육자료로 선정할 것인지 선정하지 않을 것인지는 학교 운영위원회의 <laughs> 심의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아마 내년 2월 달에 학교 운영위원회가 열릴 겁니다. 학교 측, 그 다음 학부모 측, 그 다음에 전문위원들이 모여서 이 부분에 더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마 학교에서도 지금 굉장히 난감한 상황일 것이고, 교육부에서도 이것을 다시 재의요구를 제안한 상태입니다. 사실 굉장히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는 교육부에서 한다고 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laughs> 준비해 둔 상태입니다. 우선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이나 1인 1 태블릿이나 그 다음에 보관 장소, 보관함, 모든 예산을 들여서 구축을 해둔 <laughs> 상태입니다. 어떻게 수업을 해야 되지? 디지털 교과서를 혼란스럽지 않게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하고 연수하고 있었는데 교과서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별다른 발표가 없지만 아마 교육부에서도 준비를 해서 각 학교에 안내사항을 전달해 줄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도 이렇게 바뀐 이상 예전처럼 그대로 추진하지 못할 것이고, 학교 운영위원회에 거쳐서 뭔가 내년도 3, 4학년 수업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시행할 것처럼 보였던 이 AI 디지털 교과서가 갑자기 반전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급하게 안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주위 분들에게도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